1월 22일 제4차 경주마 주행심사 1경주 함께 하시겠습니다. 11마리의 말들이 심사를 받고 있습니다. 7번 월드 아너와 10번 블루리본은 출발이 늦었습니다. 안쪽에서 3번 학산 위너와 한가운데 5번 race 디바, 바깥쪽 8번 래피드 총알 세 마리가 빠른 출발을 보이면서 선두그룹 형성하고 있습니다. 5번 race 디바 444kg의 국산 3살짜리 암말입니다. 레이스데이의 자마인 5번 race 디바가 선두 이끌고 있고 안쪽 3번 학산 위너가 안쪽에서 2위권 따라 붙습니다. 같은 마주 학산 다크호스의 전형제마입니다. 490kg의 체중 국산 3살짜리 암말입니다. 직선주로에서 여전히 두 마리 앞서 있고 바깥쪽 8번 래피드 총알이 3위권까지 치고 나옵니다. 작년 12월 주행심사에서 0.2초 차이로 불합격했습니다. 414kg의 체중 국산 3살짜리 암말입니다. 이때 바깥쪽 뒷심을 발휘하는 9번 레전드 샤켈입니다. 돌아온 현표의 자마입니다. 9번 레전드 샤켈이 463kg의 국산 3살짜리 암말입니다. 바깥쪽 9번 레전드 샤케리와 5번 race 디바, 3번 학산 위너 순이었습니다.